안녕하세요. 부동산 경매 전문가 황금나침반입니다. 영상이 도움되셨다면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을 부탁드립니다. 근본 소개자료는 서울 강남구 도곡동 현대 아파트 삼십육 평형 경매물건으로 서울중앙지방법원 사건번호 이천이십일 타경 일일공육팔오 번입니다. 감정가는 십칠억 삼천만 원이며 kb 부동산 평균가는 십팔억 원, 대지권 십사 평형에 전용면적 이십육 평형으로 분양면적은 삼십육 평형 아파트입니다. 이에 유찰되어 감정가 대비 육십사 퍼센트 가격인 삼 차 최저가는 십일억 칠백이십만 원이며 입찰보증금은 일억 칠천칠십이만 원에 삼 차 입찰은 이천이십삼 년 이월 이일에 진행 예정이니 투자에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서울 강남구 도곡동 현대 아파트 경매물건은 삼 호선 양재역 육백 미터로 언주초등학교와 은성중 고등학교 동측에 위치하고 있습니다. 이어서 물건 현황입니다. 강남 아파트 경매로 진행 중인 강남구 도곡동 현대아파트는 일 동 삼 층으로 대지권 십삼 점 육 평형에 전용면적 이십육 평형, 분양면적은 삼십육 평형입니다. 감정가는 지난 이천이십이 년 이월 기준으로 십칠억 삼천만 원이며 이에 유찰되어 감정가 대비 육십사 퍼센트 가격인 십일억 칠백이십만 원을 최저가로 오는 이천이십삼 년 이월 이일에 삼 차 입찰이 진행이 됩니다. 보증금은 최저가 십 퍼센트인 일억 천칠십이만 원이니 투자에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현대아파트 삼십육 평형의 kb 부동산 시세를 살펴보면 일반 평균가는 십팔억 원, 하위 평균가는 십칠억 육천만 원, 상위 평균가는 십팔억 오천만 원입니다. 전세가는 팔억 원에서 구억 원으로 체크되고 있으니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매각물건 현황을 살펴보면 현대산업개발이 시공하여 천구백구십사 년 십이월에 준공된 아파트로 상계동에 이백십일 가구가 입주하였습니다. 가구별 주차 대수는 일 점 오 대이며 경매물건은 삼 층 삼십육 평형으로 방 세 개, 욕실 두 개의 복도식 아파트입니다. 이어서 권리분석입니다. 등기부등본상 말소 기준 권리는 이천십팔 년 시월 이십구일에 설정된 한국자산관리공사의 근저당으로 채권 최고액은 사억 팔천만 원입니다. 채권자가 임의경매를 신청한 사건으로 등기부 채권 총액은 십육억 삼천삼백십삼만 원이며 낙찰로 모두 소멸되는 권리로 등기상 특이사항은 없는 듯합니다. 법원은 매각물건 명세상 전입일 기준 대항력 있는 점유자가 확인되고 있습니다. 점유자의 확정일자는 등기상 타 권리보다 늦은 상황에서 배당 요구권자이며 보증금은 육억 원입니다. 이는 미배당 잔금에 대해 낙찰자가 추가 인수될 수 있는 권리인 점 투자 시 유의하시기 바랍니다. 이어서 입찰가 산정입니다. 법원 경매를 통해 강남구 아파트에 입찰하기 위해서는 투자 목적과 낙찰자금 납부계획을 포함한 운영 플랜이 중요할 듯합니다. 국토교통부 실거래가 시스템을 통한 도곡 현대아파트 삼십육 평형의 매매 내역을 살펴보면 지난 이천이십일 년 오월에 구 층이 십칠억 원까지 매매된 것으로 체크되고 있습니다. 단지 내 타 평형대의 최근 거래 내역까지 추가 확인 후 경매물건의 가치를 추-, 추론해 볼 수 있기를 기대합니다.
인터넷 확인 매물을 살펴보면 강남구 도곡 현대아파트 삼십육 평형 매물호가는 이동 남양 구 층이 십팔억 팔천만 원까지 확인되고 있습니다. 이를 참고하여 현장 방문 후 시세 및 수급 현황, 그리고 강남 아파트 시장 분위기까지 잘 살펴서 투자 목적에 부합하는 합리적인 입찰가 산정으로 성공 투자를 기원합니다. 법원은 매각사례를 살펴보면 서울 강남구 아파트 직전 육 개월 매각가는 구십육 퍼센트, 매각률 이십육 퍼센트에 경쟁률은 사 점 일 명으로 체크되고 있습니다. 서울 강남구 아파트 경매 진행 현황입니다. 근본 소개자료와 함께 투자에 관심 있는 분은 의뢰하시면 임장활동 후 권리분석, 물건분석, 시세분석을 통해 입찰 준비 보고서를 안내드립니다. 부동산 경매 현장에 답이 있습니다. 이어서 위치도 및 구조도입니다. 다음은 현장 사진입니다. 근본 소개자료는 법원의 매각물건 명세서 및 인터넷 경매정보 사이트 자료를 참고하여 면책 조건으로 부동산 경매 전문가 황금나침반의 개인 의견을 말씀드렸습니다. 투자에 대한 최종 책임은 투자자 본인에게 있으므로 투자 시 유의하시기 바랍니다. 근본 경매 사건의 자세한 내용은 유튜브 화면 아래 더보기 버튼을 클릭하여 세부 자료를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경매 진행사항 및 낙찰 결과와 유찰, 변경 내용 등을 댓글을 통해 계속 안내해 드리겠습니다. 여러분의 성공 투자를 기원합니다. 지금까지 서울 강남구 도곡동 현대 아파트 삼십육 평형 경매 물건을 부동산 경매 전문가 황금나침반에 소개해드렸습니다. 영상이 도움되셨다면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